안녕들 한가요? 그대 오늘은 힘든 티 내면 안 돼서 웃고 계신 건 혹시 아닌지. 쿨한 게 뭔가요? 그게 다 뭔가요? 한 번만 나랑 쏘시.
아, 아유.
<laughs> 아우, 우리 진짜 저랬어요.
<laughs> 네.
그쵸? 그러니까 일단 집에서 분리하는 것도 일, 가지고 나가는 것도 일, 나가서 이 차 분리를 또 해야 되는 것도 일.
아유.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건데 사-, 저희 스튜디오에도 한번 마련을 해봤거든요.
맞습니다. 아니, 이게, 이게 공간 차지를요, 이게 매주 이렇게 발생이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해요.
우리 방금 전에 화면 본 이 모든 내용들 그냥 이거 치워버릴게요.
네. 여기 다 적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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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치워버릴게요. 그만 이제 안녕!
어, 아니요. 아이고.
안녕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널찍했던 공간이거든요. 우리 집의 공간을요.
예, 맞아요.
이 공간이면 이제는 위블리 만나시면 이렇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위블리가 바로 여기 등 있습니다.
따라라라라.
예쁘죠?
네.
공간 차지를 얼마 안 해요. 근데 얘가 얼마나 좋냐면, 감독님 여기 좀 보여주세요.
그렇죠. 네.
일단 집안을 깨끗하게 해줘서 너무 좋고, 공간을 슬림하게 해주는 건 물론이고, 이동을 간편하게 해주니까 분리수거하는 날까지 너무 편한 거예요.
네. 샤. 바퀴가 있으니까 어 그래. 어 나 지금 분리수거하러 가고 있어.
<laughs>
여러분 아까 그 집안을 더럽게 차지했던 그 공간은 이 정도의 신문지 한 장 정도 크기만 있으면 분리수거가 깔끔하게 끝나는 거죠.
이야, 너무 좋아요.
근데 매번 고민이신 게 박스를 처리하기 힘드시거든요. 그 박스마저 또 한번 위블리를 고민했습니다.
예.
뒤쪽에 대형 가방을 딱 오십 리터짜리 드리기 때문에 여기다 다 넣고 가시면 되는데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예. 네. 어.
어?
보여드릴게요.
위블리는 이렇게 일체형으로만 쓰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독립적으로 멀티 분리함을 따로 쓰시면서 빨래 수거함이나 아이들 장난감 수거함으로 쓰실 수도 있겠고요.
네.
삼 단 폴딩 카트도 별도로 쓰실 수 있습니다.
역시 따로로. 여기에 멀티 가방도 역시 다 따로따로 쓸 수 있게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아, 그럼 뭐 마트 갈 때 이거 따로따로 쓸 수 있겠네?
음. 그렇죠. 당연하죠.
맞아요. 예.
심지어는 원터치 버튼이기 때문에 분리 수거하실 때는 떨깍 열고 싹 넣으시면 되는데 입구가요, 이래봬도 이 리터 병이 가로로 들어갈 만큼 굉장히 넓습니다.
음. 네. 넓어요. 예.
근데 앞에서 보면 왜 이렇게 컴팩트에 많이 들어가겠어?
음, 슬림해 보이죠? 예.
아닙니다. 디자인을 멋지게 만들라고 이렇게 한 거고요.
네네. 옆으로 보면, 허, 세상에.
옆으로 살짝 돌려보여드리면 엉덩이가 굉장히 깊어서 이 세 박스만 하더라도 백 리터가 넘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그동안 우리 옆으로 옆으로 많이 놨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위로 착착착착 아파트처럼 쌓아 올리다 보니 공간 차지는 요거밖에 안 하지만 용량은 이만큼 따로따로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음. 맞습니다. 수건은 원터치로 넣으면 되는데 배출은 어떻게 꺼냅니까?
예. 어?
뚜껑이 분리가 되죠.
너무 좋아.
정말 이 박스 하나에 많이 들어가겠어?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 박스 하나에서 한번 쏟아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세상에.
엄청난 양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세 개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얼마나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백 미터가 넘게 분리수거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하나에서 나온 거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카트도 저희가 대충 만들지 않았습니다.
네. 음.
실제로 카트 이 정도의 사양을 사시려면 가격 몇만 원 주셔야 될 겁니다.
그럼요. 저희 아까 그 얘기 했어요.
근데 제가 손가락, 새끼손가락 들 만큼 초경량으로 만들었는데 일 점 칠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는데요.
네. 음. 네.
접혀야 폴딩 카트가 돼줘야지 트렁크에 넣고 세미나 갈 때나 장 볼 때나 캠핑 갈 때 이동할 수 있죠. 쓸 때는 편리하게 딱 펼치면 되니까.
맞아요. 오, 야.
진짜 제대로 만든 가격대가 만만치 않게 비용이 들어간 걸로 저희가 드렸는데 중요한 건 바퀴부터 좀 자랑을 해드릴게요.
네네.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무거운 거를 싣고 왔다 갔다 하려면 사실 바퀴가 제일 중요하고 약하면은 아시죠?
네. 음. 네.
막 덜컹덜컹해요. 근데 <gasps> 사이즈가 예.
그러니까 요런, 요런 바퀴, 저 요런 거 쓸 수 있었어요. 쓰게 되면 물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음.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품질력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쓰는 내내 부드러워야 되고 계단도 있고 블록도 굴곡진 곳이 있는데 아주 조용하죠?
그럼요. 맞아요.
심지어는 이 바퀴 사이즈 보시면 직경 십육 센티미터는 거의 디럭스 유모차급 사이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gasps> 굉장히 튼튼하게 안전하게 쓰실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이 프레임 자체도요, 되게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명 어, 파우더리 공법이라고 하는데요.
예. 네네.
항공이나 선박에 쓰는 아노다이징 공법을 처리가 돼 있어요.
아하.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고 오염에 강하고요. 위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손잡이 부분이 차갑지 않을까, 미끄러지지 않을까?
네. 어.
그래서 소프트 핸들로 만들었기 때문에 폭신폭신하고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야, 이건 진짜. 진짜 센스 있어요.
네.
이런 것까지 신경 쓰고. 그러니까 카트 하나도 여러분 그냥 대충 만들지 않고 그냥 요거는 그냥 요거 올리는 용도 이거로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정말 잘 만들었고 저는 또 한 번 진짜 완전 끝까지 감동할 수 있는 게 이게 멀티 가방이에요.
예. 음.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넣으시고 여기에 뭐 종이 같은 거 모으셔도 되고 따로 쓸 수 있으니까 좋은 건 뭐예요?
음.
우리 마트 갈 때 이런 거 따로 사시잖아요.
네. 뒤쪽에만 장착하시는 게 아니라 앞쪽에 장착하셔가지고 이렇게 장 보실 때도 대형의 짐들, 캠핑하셔 가실 때도 대형의 짐들을 이렇게 딱 장바구니처럼 이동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 야, 다 들어가요. 예. 네.
양쪽 옆으로는 메쉬 주머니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함께 이용하시면 너무 좋겠고요.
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 가지 아이템을 별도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위블리의 진짜 백미는 아까 우리 쇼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로로 만약에 이렇게 펼쳐놨다면 윗공간 못 써요.
네. 네. 어? 어.
우리 집 한 평이 몇 천만 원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공간을 쓸 수가 없는데 차곡차곡 위쪽으로 쌓아 올리는 방식이다 보니까 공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고 예쁘고요.
<laughs> 맞아요. 네. 예.
슬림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끌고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근데 이제 혹시나 하니까 이 고무줄 같은 거 해가지고 좀 이렇게 묶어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를 하실 것 같아요.
예. 음, 음. 어, 맞아요.
근데 위블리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오호.
왜냐? 그거 덜컥덜컥 하다 앞으로 해가지고 확 기울어지면
예. 어이구, 어이구.
헉!
어, 왜 안 쏟아진대요?
멀쩡, 멀쩡해. 너무 신기하죠?
아니, 앞으로 기울이면 쏟아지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 재밌어.
안 쏟아지죠?
예, 예, 예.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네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둘, 셋! 야, 너무 신기하다.
이거 뭐죠?
어머 세상에, 이거 보세요.
예.
여기 안에 비었잖아요.
아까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그 자석된 거 아닙니까?
예. 자석으로 붙인 거 아니냐고.
아니에요. 풀 붙인 거 아닙니다.
<laughs> 네.
어떻게 이런 모습이 되가, 되죠? 허공에서 떠 있는 모습.
야.
짝각하면 올라가 있죠.
그 뒤에 비밀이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고리를 또 만들어 놔가지고 이게 완전 아이디어죠.
네. 음.
뒤에 착착착착 걸려 있다 보니까 세 개를 아무리 많은 짐을 쌓아서 착착 올리더라도 얘가 안정감 있게 유지가 되니까 그 끌고 나가서 분리수거 할 때까지 내 손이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굳이 끈 같은 거 장착할 필요 없게끔.
예.
그래서 위블리, 위대한 분리수거함입니다.
분리야. 예, 진짜.
한 가지만 더 만족스러우면 좋겠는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음. 네.
일주일 분리수거 걸러놓고 이 주거리 하셔도 될 만큼 백오십 리터인데 잘 감이 안 오시죠?
진짜. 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희가 아예 붙여봤어요.
얼마큼 들어가냐면
페트가 지금 무려 삼십 개고요.
음흠.
지금 캔은 사십이 개, 마흔두 개?
네.
근데 지금 보시면 하나도 찌그러진 거 하나 없죠?
네.
그대로 여기에 마지막으로 병은 무려 서른 개.
네네.
이게 지금 삼 단에 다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다 들어... 아니, 못 믿겠습니까?
네?
한번 쏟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위블리입니다.
보여드릴까요? 어?
위블리 상칸에서 한번 꺼낼게요.
네.
캔부터 갑니다.
음.
캔. 자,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위블리 중칸에서 플라스틱이 또 되게 많이 나와요.
음.
배달음식 시켜보세요. 배달음식 시키면 엄청나게 또 나옵니다.
어이구야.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그 박스도 있지만 종이가 자질구레하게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오, 예, 예. 그쵸.
세 번째 칸에서 또 종이까지. 야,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야. 지금 다 나온 거예요. <laughs> 끝나지 않고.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만큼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네. 음.
택배 시키고 뭐 하면 그냥 박스가 너무 많이 오거든요.
박스 요즘 너무 많아요.
박스가요, 작은 박스는 더 많이 들어갑니다.
맞아요.
근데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큰 박스를 자, 하나 먼저 꺼낼게요.
볼까요? 네. <gasps> 어머. <laughs> 두께가 어마어마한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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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우리 우리 지승 씨가 아마 저기 저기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우리 지승 씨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갈 만한 사이즈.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이구, 깜짝이야. <gasps> 세상에, 이거 뭐예요?
자, 이만하게 나왔죠?
자, 하나 나왔고요.
하나 아니고요. 하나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자, 와, 조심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필 때마다 놀래가지고. 아이고, 깜짝이야.
조심하세요. 자, 이 정도만 할게요. 이 정도만 할게요. 예.
어, 이 정도 할까요?
지금 이 엄청난 박스가 백팩에서 나왔죠.
<gasps> 세상에. 다 보세요. 다 보세요. 지금 여기서 다 나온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저도 사실 방송 전에는 아, 좀 보기에는 좀 슬림해 보이고 작아 보이는데 이게 아니에요.
음.
저희도 사 인 식구고 진짜 뭐 많이 시켜 먹고 뭐 나오는 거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충분히 다 되더라고요.
음.
이건 진짜 써보셔야 돼요. 그래서 왜 위대한 분리수거함인지, 왜 이름이 위블리가 됐는지 여러분 써보시면 아실 겁니다.
네. 음.
가격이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한 달에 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위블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구천 얼마.
이제 집안 깨끗하게 쓰시고요.
네. 음.
공간을 슬림하게, 이동은 간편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말고 주문 전화 지금 하시면 됩니다.
우리 생활 속 없을 수는 없다. 바로 재활용 쓰레기. 지금 어떻게 보관하고 계신가요? 보기에 좋지도 않고 그 냄새와 지저분함은? 버릴 때가 더 큰 문제. 재활용 배출이 아닌 내 에너지 완전 배출. 한 방에 끝내고자 하는 욕심의 결과. 한다고 한 분리는 왜 제대로 안 돼 있는지, 이 차 오염의 폐해까지. 재활용 분리, 이제 패러다임을 바꾸다. 위블리 멀티 캐리어. 집에서 보관은 원터치로 깔끔. 이동할 때는 큰 바퀴 캐리어로 편리. 버릴 때는 묻히지 말고 한 번에. 깔끔하고 감쪽 같은 세련된 디자인으로 더욱 만족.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일명 위대한 재활용 분리함. 위블리 멀티 캐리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아니, 진짜 저래요. 제 남편 혼자 보내면 엘리베이터를 못 잡아가지고 발로.
아유, 발로 박스 차면서 가보셨어요? 가봤냐고요?
어, 진짜 짠해지네, 갑자기.
애들 공부하는 애들 불러가지고 소풍 가는 것도 아니고 어릴 때는 좋아해요.
어,
좀 커봐요.
싫어하죠.
싫어하죠.
아니, 그리고 또 나가서 또 한 번 또 분리를 해야 되면 손에 또 묻고.
네. 이 차 분리를 또 왜 저렇게. 아니, 좀 이렇게 분리해서 버려주면 좋은데.
참 쉽지 않았어요.
예.
매일매일 해야 되고 매주 나가서 하는 건데도 매번 할 때마다 사실 저렇게 우리가 살아왔어요.
맞아요.
집에서도 사실은 겉에 다 보이고 뭔가 부직포로 된 거, 뭐 천으로 된 거, 뭐 여러 가지 써봤지만 자리 차지하지 않은 건 똑같아요.
아, 지저분합니다. 그 위블리 하나만 있으면 끝납니다.
예. 끝나요. 모델 같죠, 모델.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 내내 하는 게 분리수거입니다.
<laughs> 예.
일주일에 매번 봄, 여름, 가을, 겨울 하는 게 분리 배출입니다. 이거를 이동도 편리하게, 하지만 딱 놨을 때 예쁘게 이렇게 이동하시게 위블리, 위대한 분리수거함의 줄임말입니다.
그럼요. 네. 예뻐요. 예. 아니, 우리 이진우 씨가 직접 또 개발에 참여하셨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항상 전담, 울지 마세요. <laughs> 전담을 하셨기 때문에 이게 마음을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따로따로 다 쓸 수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예.
별도로 일체형으로만 쓰시는 것이 아니고요.
음.
별도로 이렇게 멀티 분리함, 아이들 장난감 수납도 아니면 빨래 분리수거도 함께 하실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네.
옆쪽으로 삼 단 폴딩 카트도 별도로 이용하시면서 세미나 가실 때나 장바구니 옮기실 때도 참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거기에 멀티 가방까지 다 따로따로 쓸 수 있다는 것까지 보여드렸고, 자, 이렇게 그냥 보시면 저도 그랬어요.
네. 음.
아이고, 저거 얼마 안 들어가겠네. 슬림해 보여서요.
음, 아니요.
예.
뒤쪽이 사실은 볼 때는 예쁘게 만들어도요.
음.
안쪽으로 엉덩이 깊게 만들었습니다.
<gasps> 세상에.
그래서 무려 세 박스만 하더라도 백 리터가 넘습니다.
진짜. 근데, 근데 이걸 옆으로 놓는다고 생각하면 그것도 자리 차지인데 이렇게 위로 아이디어로 싹 쌓아 올렸고요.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그쵸? 네. 버리는 건 원터치 버튼이라서 딱 열려요.
네.
이 리터 페트병이 가로로 들어갔다가 나올 만큼의 넓은 입구가 되니까 버리는데 무리 없으실 거고요.
오, 예.
그리고 딱 이렇게 닫으시면 되는데, 어라?
음.
그거 배출할 때도 이렇게 뚜껑 열어서 버리는 거 힘들지? 아니요. 뚜껑이 열리죠.
너무 좋아요.
그거 정말로 많이 들어간다고 말만 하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 보여요?
<laughs> 네.
지금 한 칸에서, 한 박스에서
보여드릴까요? 아이구야.
엄청나게 나왔죠.
다 나왔다, 다 나왔어. 이 정도로 많이 나와요.
엄, 예, 이 정도로 엄청난 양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박스에서 진짜 분리수거 많이 하실 수가 있게끔 돼 있고요.
이 정도로. 예, 예. 네, 네, 네.
또 하나, 여러분들이 분리배출 하시다가 나갈 때 아우, 음식물 쓰레기 이거 누구 만나면 아우, 저 이미지 안 맞네 냄새 나는데 이거요?
음, 네. 음식물 쓰레기. <laughs> 어, 어디 할까요?
저희가 분리형 칸막이를 드리죠.
여기다 넣을까요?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꽂으시고요.
음.
한쪽은 분리하기 작게 나오는 캔 같은 거, 하나는 음식물 쓰레기 딱 넣어서 덮어버리세요.
야, 너무 좋죠?
아무도 모르게 음식물 쓰레기 배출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우리 지금 손 닿은 거 하나도 없었잖아요.
네.
뚜껑 전체 다 열리니까 조금 뭐가 묻었나 그냥 다 씻어버리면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카트가요.
네.
제가 손가락으로 들 만큼 진짜 경량으로 만들었습니다.
가벼워요. 예.
근데 진짜 튼튼하게 만들고 일 점 칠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고요. 접혀야지 트렁크에 넣고 이동하실 수 있잖아요.
음.
세미나 갈 때도 그렇고요.
네, 네.
펼쳐서 쓰시면 되겠고요.
네.
심지어는 카트에 공을 굉장히 많이 들인 게 바퀴가 적당하게 작은 사이즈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음.
이렇게 만들면 비용은 줄일 수 있겠지만 덜그럭거리고 떨리고 쏟아지고 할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럭차, 디럭스 유모차급의 직경 십육 센티미터의 바퀴를 채택을 했죠.
음.
비용을 좀 줄였고요.
네.
그래서 소리 들어보세요.
어우, 전혀 안 나요.
조용하죠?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이동할 때 편하고요.
예. 음.
심지어는 이 프레임 자체도 고급 선박이나 항공에 쓰인다는 아노다이징 공법이라고 하거든요.
네.
오염에도 강하고 경도까지 올라가서 튼튼해집니다.
그렇죠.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핸들마저 미끄러지지 말라고, 차갑지 말라고 소프트 핸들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카트가 굉장히 좋고요.
여기까지. 네. 네.
요렇게 멀티 가방을 딱 장착해가지고 이동하시면 장 보실 때나 캠핑 가실 때나 이용할 때 진짜 좋죠.
멀티 가방. 네. 네. 너무 좋죠. 여기 오십 미터예요, 여러분.
네. 음.
이게 이만큼이 되기 때문에 진짜 많이 들어가서 따로 쓰셔도 되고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종이 같은 거, 박스 같은 거 여기에 착착착착 넣으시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요.
네.
저희가 한번 쌓아볼게요.
그렇습니다.
일 층, 이 층.
사실상 쌓지 않고 가로로 이렇게 비슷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위블리에 이렇게 열광하시는 이유는 예쁘기도 하지만 공간 활용이 극대화되어 있다는 거.
네. 네.
쌓아 올리니까.
그렇죠. 음.
그러면서도 이동하다 보면은 이거 쏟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고무줄 묶으시려고 하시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거 왜 위블리에 안 줘요? 왜냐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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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쏟아지지 않네요.
<gasps> 세상에.
어?
아이고, 오.
무너지지 않아요.
재밌죠, 재밌죠.
심지어는 하나, 둘, 셋.
예. 오, 깜짝이야. 할 때마다 놀래.
짜자자잔. 네.
근데 여기가 이게 괜찮잖아요.
네.
왜냐하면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게 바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맞습니다. 음.
뒤쪽에 저는 이것도 참 아이디어예요.
불안정하지 말라고 안정적으로 딱 붙어 있으라고 고리가 되어 있어서 여기에 탁 걸어주니까 얘가 막 쏟아질까 흩어질까 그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진짜 궁금하신 건 그럼 정말 많이 들어가냐일 겁니다.
네.
백오십 리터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와닿지 않으시죠?
백오십 리터. 네.
위블리 박스 한 칸에 페트병 서른 개, 또 다른 칸에 서른, 어, 마흔두 개의 캔, 소주병 서른 병까지 위블리 다 들어가는데 쏟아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른 개. 마흔두 개. 네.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위블리 상칸에서 캔 나옵니다.
네. 하나, 둘, 셋. 오, 나왔고요.
캔 나왔죠? 자, 위블리 중칸에서 배달 음식 시키면 진짜 많이 나오는 게 바로 플라스틱!
중간에서. 세상에.
어마어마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하칸에서는요, 제가 종이입니다.
세 번째. 어, 네.
박스 뭐 물론 있지만 자질구레한 종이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어. 네.
이 종이까지.
아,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세 칸에서 정말 많이 나왔죠?
네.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가 박스가 문제입니다.
끝이 아니죠?
대형 박스들, 작은 박스들, 택배 박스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뒤쪽에 백팩에서 박스가 작은 것도 넣을 수 있지만 정말 큰 걸로 제가, 예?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 깜짝이야. 아이고야, 세상에.
우리 옆에 쇼스톤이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이 큰 거 하나가 아니라 하나 더!
어머, 어머, 어머. 이 커가지고 접히지도 않아. 이렇게 큰 거. 또 있어요. 둘, 아이고.
이 정도의 용량이 위블리 하나에서 분리수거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다 들어갔네요. 다 들어갔어요.
네.
그 용량에 대한 걱정일랑은 일단은 안 하셔도 되고 얼마나 내가 이거를 어디에 놓고 내가 잘 쓸 수 있을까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제 분리수거함 너무 이제 힘들게 하지 마시고 공간 차지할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위블리에 맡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전화하실 시간 드릴게요.
내 사랑은 you, you. 너만 보면 자꾸 떨려와. 내 전부는 you, you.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꿈속에도 you, you, you. Baby my love, you, you, you. I just wanna 조금씩 더 천천히 내 사랑에 빠질래. 유난히 햇살 좋은 아침, 오늘은 그댈 만나는 날.
아니, 이거 우리 남편들은 또 무슨 죄예요?
아니 뭐 당연히, 아니 죄가 아니고 당연히 해야죠.
<laughs> 일요일마다 토요일마다. 예.
하는데 힘들게 하는 게 싫다는 거지.
아유.
일주일 동안 왼쪽의 모습, 오른쪽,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요. 오른쪽의 모습 완전 다르죠.
위블리 쓰면서 제일 만족했던 거는 분리 배출하는 이동이 편리함의 하루가 아니라 나머지 육 일 동안의 깔끔함이었어요.
네네. 음. 집 안에서부터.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썼던 거는 어떠세요? 바구니도 좋고 뭐 부직포도 좋고 막 여러 가지 다 써보셨죠? 일단은 위에가 뚫려 있으니까 뭐가 담겨져 있는지 지저분한 게 다 보여. 냄새가 뭐가 묻어있으면 냄새가 온 집안에 다 퍼져.
음.
가지고 나가는 것도 일이야, 보관하는 것도 일이야, 나가서 또 분리하는 것도 일이야.
맞습니다.
네, 근데 위블리가 이거를 다 해결을 해줬다는 거예요.
너무 예쁘죠?
예뻐요.
세탁실에서 활용하는 모습, 아이 놀이방에서 쓰는 모습, 사무실에도 필요할 것입니다.
음,
위블리 하나가 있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런 말씀 드려요.
맞아요. 음.
분리수거하러 가는 남편의 품격도 생각해달라는 말씀입니다.
어,
한 달에 아우 나 구천 원 정도 아껴야 되겠어, 부자 돼야 돼.
네.
그게 아니라 분리수거하는 나가는 그 남편의 품격도 생각해 줄 수 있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리고 우리가 어쩌다 한번 쓰는 제품도 있어요.
음.
근데 삼백육십오 일 해야 되는 게 분리수거고요.
매일 써야 되는 거니까.
예, 삼백육십오 일 중에 매주 해야 되는 게 분리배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삶의 질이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음.
이게 위블리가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분리수거 요거 하나만 제대로 된 거 우리가 사용을 해도 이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르니까 왜 위대한 분리수거함인지, 왜 이름이 위블리인지 써보...
음. 아, 별명, 별명도 있어요.
뭐예요?
우블리.
아, 우블리? 왜 우블리예요?
<laughs> 아, 위블리 비슷하잖아요. 남편한테 이거 주시면 일명 우리 남편도 우블리 될 수 있다.
<laughs> 아, 주문 전화하실 시간 드릴게요.
예.
한 달에 구천 얼마꼴로 예, 가-, 저렴한 가격으로 함께 보실 수 있겠습니다.